대통령은 절차 정당성 말하기 전에 윤 총장이 징계받은 이유부터 밝혀야 한다고 말하는 하태경. 문 대통령이 징계의 절차 정당성을 말했습니다. 정말 참 부끄러운 일이죠. 정당성이라. 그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임명한 윤석열 총장을 쫓아내는데 그 이유조차 말하지 못하고 절차 뒤에 숨은 것 같습니다. 대통령께서 어떻게 이런 대통령이 대한민국에 있을 수 있나요? 아니면 문 대통령이 자신은 추미애 장관에 비해 공정한 사람인 척 하고 싶은 그런 걸까요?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대통령께서 그렇게 판단력이 없으신지 정말 이해가 안 된다. 그렇게 말하는 하태경. 하지만 추미애 장관 뒤에 숨고 절차 뒤에 숨어도 국민은 윤 총장 쫓아내려는 추심의 문심이란 걸 다 알고 있는 걸 왜 모르십니까? 국민이 분노하는 이유는 말이죠. 징계의 절차가 아니라 왜 윤 총장이 징계를 받는가, 그것이 무언가, 그것이 궁금한 겁니다. 그런데요, 대부분 사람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하고 있다, 추미애 대통령은 법무부 장관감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끝까지 보호하려고 하는 문 대통령의 그 심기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정말 걱정이 되네요. 정치적 독립성이 중요한 검찰총장은 대통령이 임명한 다른 사람과 달리 법률로 임기를 보장하고 있죠. 그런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는 추미애 장관. 자, 그렇다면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윤 총장이 뭘 잘못했는지 국민 앞에 설명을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비겁하게 절차 뒤에 숨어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말하는 하태경 의원. 그런데 이제 하태경 의원이 오늘 말을 빡세게 잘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석동현 동부지검장 했던 분이 하태경의원, 그 윤 문제 놔두고 그냥 그 윤 문제는 놔두세요. 윤석열 총장의 문제는 놔두시고 공수처 개정이나 좀 막으쇼. 예? 여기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말하는 석동현 전 동부지검장. 전 석동현 동부지검장은요, 그 윤석열 총장하고 아주 절친 사이고, 지금 석동현 전 동부지검장이 윤석열 총장을 편드는 게 아니라 윤석열 총장을 현재 이렇게 보호 좀 하고 싶다. 그리고 그 사람이 검찰총장으로 남아 있어야 대한민국 웬만한 비리는 다 잡아낼 수가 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윤석열 총장을 앞장서서 페북에 여러분께 이렇게 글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하태경의원, 정말로 윤 총장은 알아서 합니다. 그러니까 공수처법 그거나 막으세요 라고 말하는 석동현 하의원, 석동현 지검장의 말이에요. 하의원, 국정조사고 뭐고 간에 국힘당 말이죠. 윤석열 총장을 국회로 부르거나 또는 일체 국힘당과 연결 지을 생각 마쇼 라고 말하는 석동현 전지검장. 그리고 솔직히 지금 말이죠, 윤석열 총재 문제로 국정조사한다면 국힘당은 국민의힘이죠. 국민의힘 의원들이 뉴스에 자기 얼굴 내는 건 말고 뉴스에 윤석열 총장 얘기하면서 자기 얼굴 내미는 거 말고 저 무도한 여당 의원들과 제대로 전투 한번 하세요. 싸움 한번 빡세게 하란 얘기죠. 지금 계속 윤석열 총장을 운운하면서 자기 얼굴 언론에 한번 더 비치고 싶다. 그런 걸로 정치하지 마세요. 국민의힘 의원님들. 이렇게 다부지게 아주 한마디 멋지게 하는 석동현 전 동부지검 지검장 멋져요. 윤석열 총장은 할 말 아껴가면서 지금 이 정권의 급소가 될 원전 사건 등 수사 지휘에다가 임기제 검찰총장을 말도 안 되는 징계로 찍어내겠다는 회귀한 정권과 거의 혼자 맞서서 윤석열이가 혼자 거기에 맞서서 건곤일척의 싸움을 벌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여러분께서는 다른 일을 도와주란 얘기예요. 무슨 일을 도와주느냐? 공수처 막아요. 그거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데에 신경을 쓰세요. 자꾸만 윤석열 총장을 입에 오르내리고 도와주는 척 하면서 자신을 부각시키는 그런 거 하지 말란 얘기예요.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 그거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윤석열 총장 꿋꿋하게 잘합니다. 그리고 전 동부지검장 했던 석동현 지검장이 지금 빡세게 윤석열 총장을 보호하고 있어요. 보호하기보다는 뭐 아무래도 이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석열이다. 내 친구. 그러니까 나 석동현이는 끝까지 윤석열 총장 위해서 싸울 것이다 라고 말하는 동현이.
어쨌든 거기 말이죠. 거기에다가 숟가락을 얹기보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며칠 내로 해치우겠다고 한 것 아시죠? 뭐? 공수처법 통과시키겠다잖아. 여기에 이 개정을 끝까지 막는 게 더 우선이다. 그게 국민을 위한 일이다. 라고 말하는 석동현 지검장. 삼선쯤 되면, 하태경 의원 삼선이지요. 삼선쯤 되면 단식을 해서라도 독소 조항 가득한 공수처법 반드시 내가 막겠다는 결기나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하태경의원 부탁합니다. 윤석열 총장은 제가 열심히 돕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석동현 지검장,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의리가 있어요? 얼마나 국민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동현이가. 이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하태경의원 잘 들으셨죠? 제가 조금 전에 하태경의원 얘기 먼저 했어요. 근데 하태경 의원도 사실은 윤석열 총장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보다는 공수처를 막아달라. 그리고 석동현이가 아는, 자기도 석동현이 30년 동안 검찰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있는 경험으로 그것을 가지고 우리 검사들 그리고 전직 검사들이 나와서 변호사 하시는 분들 두루두루 모아서 함께 지켜가볼 거니까 하태경 의원은 공수처에 목숨 걸어라. 단식도 해라. 안 되면. 이렇게 말하는 석동현 지검장 멋지네요. 그리고 오늘 그 홍준표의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 준표 형님이 상임위원장 7개 무개념으로 통째로 다 저기 이리대들한테 넘겨주고 이 좋은 호기에 맹탕 국정감사나 하고 있고, 누가? 국민의힘. 천문학적인 적자 부채 예산을 짬짬이로 넘겨줘 버리고 공수처 악법 그냥 그대로 뺏겨버리고 경제악법 3법 그냥 통째로 넘어가는데 떨뚱말끔 보고만 있는 김종인 어르신. 국정원 무력화법 완전히 박지원한테 그냥 넘겨줘버리고, 이런 씨발쓰리가 성질 또 나네. 양주 생각이 나네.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국민의힘이 힘이 없습니까? 그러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주호영 대표 지금 그렇게 어설프게 대표 자리에 앉지 마세요. 왜 준평 들어온다는데 막느냐고, 또 다른 의원들 들어온다는데 왜 막느냐고. 이거 안 된다.
본인은 따뜻한 사무실에서 지내면서 이 추운 날씨에 애꿎은 초선들만 청와대 앞으로 내몰고 1인 시위하게 하고 벌벌 떨게 만들고 추미애 국정 폐악은 무소속까지 동원하여 국정조사서 하나 달랑 제출해놓고 놀고 있니? 국민의힘 강 건너 불구경하듯 무책임 야당 원내대표 주호영. 무슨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과연 그 역할은 무엇인지 의아스럽고 세무의 정국입니다. 어제 주호영 대표가 홍준표 형님, 당신 우리 국민의힘 오지 말어. 30, 40대 다 싫어하고 말이지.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싫어해. 그래서 복당이 안 되겠어 라고 말하니까 홍준표, 준표 형님이 오늘 빡세게 화가 났네요. 그리고 능력이 안 되면 이제 그만 주호영 대표는 내려와라 라고 말하는 준표 행님. 어쨌든 뭐 정치인들이야 자기 밥그릇 챙기려고 서로가 막 피 터지게 싸우는 건 맞아요. 그런데 그것도 어느 정도 논리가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홍준표 의원은 우리 당에 복당 안 시킨다. 30, 40대가 싫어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거의 모두가 복당을 반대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을 거예요. 어쨌든 뭐 주호영 대표가 이제 그동안 우리 보수 당을 나갔다 왔다 나갔다 왔는데 이번에 어떻게 해서 대표가 됐습니다. 어쨌든 잘 했어요. 조금 그동안. 그런데 여기서 저는 깜짝 놀란 게 그겁니다. 아니 들어오겠다는데 왜 들어오지 말라고 하느냐고 대표가. 그러면 안 된다. 그거는 분명히 주호영 대표 코치. 제가 어제 이제 주호영 대표 그 페북에 가가지고 글을 제가 어제 방송한 것을 올리려고 했는데 친구 신청한 지가 한 3개월 정도 됐거든요. 근데 친구 신청이 안 됐더라고요. 계속 보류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댓글에 올리려고 했는데 댓글도 저는 친구가 아니어서 올릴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뭐 또 주호영 대표 지지 모임도 없고 그래서 사실은 불발이 됐습니다. 그 홍준표 준표 형님 지지 모임이 있어요. 거기에 내가 올려놨는데 어쨌든 뭐 상황이 이 정도 되면은 주호영 대표가 한 발 물러서야 되겠죠. 그게 협치입니다. 그렇잖아요. 대표는 그렇게 대표하면 안 돼요.
대표는 집권당에 있는 국회의원도 야, 우리 당에 와서 일을 해. 너 맞지 않잖아. 그렇게 꼬들겨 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만이 대표 자격이 있는 겁니다. 당을 민주당 이중대로 전락시켰으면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 자, 이제 그만 주호영 대표 그만둘 때가 됐다. 보다 보다 못해 한마디 합니다. 더 이상 당을 망가뜨리지 말고 경상도 사내답게 처신하십시오. 주호영 대표님, 준표 형님의 말씀이에요. 이렇게 주호영 대표와의 지금 격돌이 하고 있는데, 사실은 4월 7일 날 서울 보궐, 대전 보궐선거 끝나면 준표 형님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근데 그때까지 주호영 대표가 그렇게 김종인 어르신처럼 그런 마음을 쓰면 안 된다. 그거는 국민을 호도하는 것이다. 아니, 주호영 대표 같은 경우는 좀 인내심이 있어요. 마음이 약간 넓다고 생각을 했어. 아무래도 뭐 김종인 저 어르신보다 낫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중앙일보하고 인터뷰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분도 정치 싸움에 내 밥그릇 챙기는 그런 스타일이 몸에 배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미우나 고우나 우리는 주호영 그리고 국민의힘 거기밖에 믿을 곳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호영 대표가 조금만 내려놓으라는 얘기죠. 뭐 옛날에 한나라당 대표 시절에 누가? 홍준표, 준표 형님이 그때 많이 도와줬대잖아, 주호영 대표를. 그러면 서로가 give and take잖아요. 내가 이만큼 받았으니까 내가 또 이만큼 줘야지. 그렇게 정치를 하셔야지. 지금 고지에서 원내대표를 딱 손하게 줬다게 해가지고 자기보다 좀 빡셀 것 같으니까 아이 받아들이면 내가 끌려다닐 것 같아. 그런 생각하면 대표 리더십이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나보다 10배 이상 아주 강하고 고집불통이고 이런 사람도 함께 하면서 그 고집불통인 것을 녹여내어 주는 것이 리더십의 우선이죠. 그래야만이 대표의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이 세 분의 얘기를 제가 사실 뭐 12시부터 이제, 아, 제가 12시부터 시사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3시에는 가요 토크 끝내고 또 뒤에 한 9시까지는 시사를 해야 되겠다. 이제 빡세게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뭐 사무실 사정은 다 얘기할 수 없고, 그래서 저희 그 직원 이제 그 이게 저희가 쓰는 이 장비가 미국에서 이제 수입해 온 장비인데 국내에서 이게 수리가 안 된다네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매일경제가 아니고 어디 있어 YTN에 있던 PD가 저희 회사에 5년 전에 제가 이제 우리 회사로 이제 데리고 와서 그 사람이 한 4년 6개월 근무하다가 이번에 좋은 자리가 생겼나 보지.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한 3개월 전에 저희 회사를 그만뒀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술이 좀 딸리니까 계속 뭐 시원찮게 하다가 이번에 장비를 바꾸는 바람에 이 손이 안 익어가지고 계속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 동안은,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은 시간 개념이 없을 것 같아요. 딱 지키려고 했는데 이 장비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잘 안 돼서 다른 분들은 그냥 웹캠으로 그 모니터 위에 그 웹캠 카메라 그거 올려놓고 이렇게 하잖아요. 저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서 조금 힘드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일주일 동안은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네요. 어? 창피한 얘기죠 뭐. 어쨌든 뭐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수들의 아버지 전사님 짱입니다. 세희님 반가워요. 여전사님 아 오타 죽일 것. 세희님 단결 여전사님. 세희님 순들아버지 전 곧 일하러 갑니다. 여전사님 요즘 일 많이 하신다. 그래야 좋아요. 일을 하셔야 건강합니다. 순들아버지 신동일님 단결. 하늘님 세희님 여전사님 옷 단단히 여미시고 다녀오십시오. 조가지님 이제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저는 아주 오늘 한참 늦었어요. 손이 그냥 새카매요. 전사님 통패딩 입고 가려고요? 아, 통패딩. 아, 네. 초가집님 오랜만에 단결입니다. 초가집님 단결입니다. 순들아버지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이 시간은 요거 잠깐 전해드리고 바로 그 음악방송을 해야 되니까, 네, 요거 전해드리고 음악방송하고 오늘 오전이나 오후 늦게 못했던 것들은 좀 늦더라도, 예, 그 이후에 열심히 열심히 해서 아마 장비가 빨리 이게 이제 정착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정확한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일만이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일하는 시간이 실시간 하는 거예요. 제 방 보시면 되죠. 네. 조가지님 415 블랙 여전사님 순들아버지 반갑습니다 하셨습니다. 바로 하자마자 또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니까요. 바로 끝나고 한 20분 내로 지금 장비가 이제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있으니까요. 20분 내로 여러분께 좋은 음악 가지고 나와서 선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